자, 실력 up 4번 문제 가죠. 오른쪽 그림에서 AOC가요, COD 요 각의 3배랍니다. 그러면은 요놈의 각을 갖다가 A라 그랬을 때 이 각도는 3A가 되겠죠? 이놈의 3배니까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EOB가요. EOB가요. 자, DOE의 요만한 각을 갖다가 B라고 했을 때 얘는 또 3배니까 3B가 되겠네요. 이거의 3배. 됐죠? 이렇게 우리가 써놨습니다. 자, 그러면 전체 우리는 뭘 구하는 거냐면은 COE의 크기를 구하는 거죠. 그래서 A 더하기 B각이죠. 각 COE를 갖다 구하는데 얘는 A 더하기 B 이걸 갖다가 구해주시면 됩니다. 됐죠? 전체 얘는 몇 도예요? 평각이니까 180도죠. 평각이니까 180, 다 더하면 180도야. 자, 그럼 이거 다 더하면 3A 더하기 A는 4A고요. B 더하기 3B는 4B가 되는 거죠. 얘가 지금 180도다라고 우리가 돼 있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를 갖다가 4를 밖으로 빼면요, 요렇게 우리가 분배 법칙 거꾸로 한 겁니다. 자, 요렇게 생겼고요. 그래서 양변을 갖다가 4로 나눠줬을 때 4로가 밑으로 넘어갑니다. 얘는 4분의 180 요렇게 나오겠네요. 그죠? 자, 뭐 나눠주면 됩니다. 4, 4, 16이고요. 5, 4, 20이니까 45도가 나오네요. 됐죠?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 COE는요, 45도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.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